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을 지켜 행하라, 내가 너희와 맺은 이 언약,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 참 완악한 마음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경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보지 않습니까? 똑같은 말씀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또 때로는 정말 무섭게 경고를 심판으로 말미암아 경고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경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바로 양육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가려면 여러분, 양육이 필요합니다. 말씀으로 양육되어지는 삶. 여러분, 양육의 그 목표가 어디에 있습니까? 성숙에 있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양육이 되어지고 말씀으로 기경이 되어져서 우리가 더 성숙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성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숙 그러면 우리는 인격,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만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네. 여러분, 양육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러한 성품의 소유자가 되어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품뿐만이 아니라 뭡니까? 실력을 쌓는 거예요. 양육을 통해 실력을 쌓는 것이죠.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능력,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능력, 그것을 우리가 양육을 통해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양육이 없다면, 여러분, 말씀과 함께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살아가지만 무엇입니까? 아무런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그저 있는지 없는지 모르다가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참 삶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치 소금이 맛을 잃어서 그래서 뭡니까? 그냥 땅바닥에 버려져 짓밟혀지는, 아무도 그 가치, 아무도 그것을 정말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양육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더 닮아가는 그러한 인격의 성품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바라고, 양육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 이 능력의 실력을 갖추는 우리들이 되어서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언약 백성, 하나님의 복된 그러한 자녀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신명기 29장 이제 30장 이 내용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것은 모세의 이제 마지막 설교입니다. 마지막 그 온 힘을 다해서 정말 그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신명기 29장 오늘 22절에서 29절 말씀인데요. 이 22절에서 29절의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이 모압에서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을 때 나타나는 결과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결과가 뭐겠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이죠. 자, 22절부터 24절까지 먼저 읽습니다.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는 질병을 보며, 23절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출애굽 후세대이죠. 출애굽 후세대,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들과 하는 그 언약, 이것이 모압의 언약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그 이스라엘 그 후세대뿐만 아니라 멀리서 오는 객, 이방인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볼 것이라는 거죠. 그 후세대들이 볼 것이라는 겁니다. 무엇을 봅니까? 이 재앙들을 보게 되는데 결국은 재앙이 저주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또 질병들을 그들이 보는데 이것이 저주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저주하신 땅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온 땅이 유황이 되고 소금이 되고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고 결실함도 없다. 식물이 자라지 못하는 황폐한 땅이 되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 또 그런 거 함께 망한 그 아드마와 스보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너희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황폐한 땅이 되고 만다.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이것이 저주가 되고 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너희들이 지키지 않으면 후세대가 그것을 보게 되고 후세대가 그것을 보면서 굉장히 의아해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24절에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의아해하죠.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렇게 됐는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라고 묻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25절에 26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26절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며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 하나님이 그 복을 주신 땅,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그것이 황폐하게 된 땅을 보게 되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과 세운 언약을 버렸기 때문이다. 버렸다. 버렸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떠났다라는 거죠. 떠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한 그 언약을 떠났기 때문에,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뭐예요? 다른 신을 섬기고.
그래서 배교한 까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황폐함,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다른 신들을 따라가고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계명을 어겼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염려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일이 일어날까 봐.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우리 능력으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우리는 결코 지켜갈 수 없습니다. 지켜갈 수 없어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는 거룩함에 이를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27절, 28절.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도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자, 이러므로 그랬는데 그러므로, therefore이죠. 그러므로 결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진 것이다. 결론적으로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타오르는 불과 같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신명기 책에 기록했던 모든 그 저주, 그 저주를 하나님이 다 쏟아부으셨다. 너무나 강렬하게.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뭐예요? 하나님이 추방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게 됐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황폐한 저주가 임한 땅이요 삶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9절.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자, 여기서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우상숭배를 말할 수가 있죠. 우상숭배, 감추어진 일, 언약을 지키지 않아도 우리는 평안할 수 있다라고 했던 그 감추어진 죄. 여러분, 감추어진 죄는 결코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결론 나지 않았지만, 이것이 결론이 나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속에 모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감추어졌던 것들을 하나님은 온전하게 이루시고 분명하게 하나님은 드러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타난 일, 나타난 일은 계시됐다는 것이죠. 율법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복과 저주, 무엇이 복된 길이고 무엇이 저주를 향한 삶인지를 우리에게 이 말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 알려주셨다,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감춰질 수도 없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깊은 생각도 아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고 내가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너희들에게 경고도 했고, 내가 사랑으로 너희들에게 당부도 했고, 이 모든 일들은 말씀을 지켜 행하게. 왜? 이것이 복된 삶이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복된 삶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원자의 이 삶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 우리의 행위로 이룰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구약에 감춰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신약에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나타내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누굽니까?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래서 이 은혜를 우리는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날마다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네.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여러분, 그럴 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해 주시고. 네. 사랑하는 여러분, 죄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죄는 여러분 결코 우리를 평안케 할 수 없어요. 죄가 우리를 잠시 쾌락에, 어떤 기쁨에 우리를 인도하지만 여러분 결코 우리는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잠시일 뿐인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마음에 숨겨진 죄, 마음에 숨겨놓은 죄, 여러분 사람들이 모르는 그러한 감추인 죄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주여 이것에서 벗어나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우리 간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 은혜의 그 놀라운 복을 주신 이 놀라운 역사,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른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안에서 발견한, 우리 안에 있는 감춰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회개하며 회개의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욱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결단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약을 깨뜨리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의 열심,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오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이 은혜, 이 은혜에 감사하며 회개하며 결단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은혜를 끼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의 의지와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이 언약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주여 구하오니 우리 안에 감추어진 그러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주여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세우사 성령과 함께 동행하며 성령이 인도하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의 주님을 나타내 보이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